21대 대통령 선거가 끝이 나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당선됨으로써 모든 지식인들이 걱정했던 것처럼 이재명의 정통성이 약하다 보니까 국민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한 포퓰리즘 정책을 남발하고 또 국민들 속이기에 나선 그런 현상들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재명이 트럼프와의 축하 전화가 있었는가 없었는가에 대해서조차 우리 국민들은 믿을 수 없는 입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북두시민혁명군의 강의는 이런 현상을 고려해서 자유한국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고 왜 자유한국을 살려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자유한국을 왜 살려야 하는가? 한국은 지금부터 약 100년 전, 지금 2025년이니까 1925년 나라가 망해서 일본의 식민시대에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입장에 있어서 일본은 한국의 미개성 그리고 원시성을 개혁하기 위해 근대적 제도를 도입하고 시스템화하면서 한국의 근대를 인식시켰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일본의 강제적인 근대에 대해서 거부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단발령, 머리를 짧게 자르고 위생적으로 살게 하려고 했는데 이것은 아직도 우리 역사에서 근대를 거부한 국민의 원시성을 가르치지 않고 일제의 강제성의 액센트를 두는 그런 역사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한국의 인재들을 많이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전국의 중요한 지맥에 침을 놓았다. 그래서 봉을 심어 놓았다라는 이런 주장을 아직도 가르치고 믿고 있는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것이 거짓인 이유는 일본은 풍수지리를 믿지 않습니다. 특히 죽은 사람의 산소를 좋은 데 써서 자식들이 잘 된다라는 그런 근거 없는 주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한국의 그런 혈자리에 침을 놓겠습니까? 그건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고, 물론 한국에 자발성이 없다 보니까 일본이 강제성을 도입한 거에 대해서 국민들을 좀 더 설득했어야 한다는 이런 입장에 있어서는 설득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근대화 개혁의 일환이었지, 그러나 그것이 한국 국민들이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이 일본으로서 통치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했다는 그 원인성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인식하고 있는 바입니다. 만약에 전염병이 돌아서 조선에서 국민들이 전염병으로 죽으면 통치하는 일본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 일본이 한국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라는 그런 원인은 자기들에게 유리하기 위해서 했지만은 그 자체만은 근대적이고 개혁적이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왜 이 말을 하느냐? 한국이 지금 근대라 하는 것은 인간 중심, 인물 중심이 아니라 계급 중심이 아니라 법과 제도 그리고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을 근대라고 할 때 이번 대통령 선거는 다시 미개로 돌아간, 영웅주의로 돌아간 하나의 중요한 고비가 되었다. 한국이 어쨌거나 일제의 36년의 그 식민지 지배로서의 근대화, 그리고 일본 교육을 받았던 기성세대들, 지식인들, 그리고 그를 대표하는 박정희에 의해서 약 한 1970년대까지 박정희의 개혁이 어느 정도 우리 국민들을 개혁화시켰습니다마는 다시 한국의 종족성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다. 종족성이 바로 당파를 이루었고 지역 감정을 일깨웠으며 쇄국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 문재인 정부 때부터 우리 한국은 대원군 시대로 돌아갔어요. 일본만큼은 일본 물건을 사지도 말고 가지도 말고 오지도 마라. 반일 정책을 내세우면서 종족주의를 내세운 거예요. 민족주의라는 이름으로 지금 세계가 통신과 교통으로 수십만이 날아드는데 국민들은 이런 미개성에 빠지게 되었다. 영웅주의, 이재명이 그렇게 검찰이 잡아들이려고 하는데 하늘이 도와서 잡혀가지 않았다. 이런 엉뚱한 신화시대로 이 한국 사회를 되돌려버렸다는 겁니다. 그것은 결국 오늘날 무엇을 말을 하고 있느냐. 사법부의 기능이 없어져 버리고 이재명은 재판을 받지 않는 그런 특권을 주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왜 우리가 자유한국을 내세워야 되느냐. 이재명이가 재판을 받지 않는다면 이재명 주변의 모든 인물들도 재판을 받지 않을 거다. 북한과 똑같은 백두혈통으로 계급화하는 봉건시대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극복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 그만두기로 하고, 일단 자유한국을 살리는 길이 무엇인가? 가장 첫째, 자유시민을 대표하는 새로운 정당을 바닥에서부터 만들어내야 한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국민의힘당을 우리 국민들이 해체를 시켜야 됩니다. 정치는 투쟁입니다. 전쟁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죽을 각오로 하고 싸워야 하는 것이 정치판인데 국민의힘당에 있는 놈들은 어떤 놈들이냐면 공부를 잘하고 머리 좋은 이 재주로서 집안의 백이나 여러 가지 재주로서 자기의 벼슬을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놈입니다. 가장 유명한 말이 홍준표가 족보에 자기 이름 올리는 그게 큰 영광이라는 이런 투로 말하는 그게 바로 국민의힘당입니다. 그 족보 이름 올려서 뭘 할 겁니까? 자자손손 제사밥 받아 먹을 겁니까? 아주 어리석은 놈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투쟁에 앞장서는 공산 좌파들은 죽기 살기로 특공대를 만들어서 싸우는데 이놈들은 그거를 어떻게 머리를 써가지고 자기 벼슬 이 편 저 편도 상관없고 이념도 필요 없고 족보에 이름 올리기에 혈안이 되어 있으니 어떻게 정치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느냐 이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재명이 왜 당선이 됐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하나 있지만 한 가지 이유는 공산좌파기 때문에 이재명이 당선되어 있습니다. 공산좌파는 전체주의고 독선주의이면서 독재적입니다. 왜냐하면은 공산주의 사상은 합리성이 없습니다. 하나의 신화입니다. 신화. 이거를 누군가 자유롭게 비판을 하고 현실을 들여다보면은 공산주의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좌파의 모든 어떠한 정책이 뿌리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인 독재로서 정보를 통제하고 강요하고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체제를 감시 감독해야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라도에 김대중이가 유일하게 영웅으로 남아있는 이유는 김대중이 훌륭하고 전라도가 미개해서 이기도 할 부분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공산좌파의 정치 이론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북한도 김일성이가 있는 이유는 공산좌파는 그런 우상숭배라든가 신화가 없으면 공산주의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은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공산 독재 체제라는 것은 이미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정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지금 이재명이라든가 공산 좌파들을 무너뜨리고 자유한국을 살리기 위해서는 싸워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윤석열이가 싸우려고 했던 거에 대해서는 방향을 잘 잡았습니다만은 정치 경험이 부족하고 디테일이 부족하고 주변의 웰빙족들 때문에 실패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북두시민혁명군이 자유우파를 살리는 길은 윤석열 어게인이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인물을 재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이 주장했던 공산 반란 도둑대들과 싸우자, 이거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이것을 먼저 주장하고 싶습니다. 공산 좌파들은 어떻게 오늘날 이렇게 정치 집단으로 성장하게 되었는가? 우선적으로 김대중의 투쟁 정신이 전승되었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흐름에 의해서 김대중은 정치의 투쟁 노선을 선택했습니다. 박정희와 끊임없이 투쟁하였고 결국은 민주화 운동이라 이름이 지어졌지만은 광주는 김대중의 정치 투쟁의 결정체입니다. 그러므로 그게 내란의 혐의로 김대중이가 잡혀갔나 잡혀갔지 않았느냐는 문제를 떠나서 정치는 바로 극한 상황에서는 광주 문제, 광주 민주화 운동, 그것이 바로 정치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에 들어있는 국회의원들은 그렇게 죽으려고 각오하고 싸울 놈이 없습니다. 왜? 그냥 판검사로 잘 살 수 있는데 왜 죽겠습니까? 어떻게 적당하게 그 벼슬 자리를 하려고 하는 놈인데 지금 한동훈이가 절대 국민의힘당에 나서서는 안 된다. 물론 북두시민혁명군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국민의힘당에 한동훈이가 나오든 말든 아무 상관없고 우리 국민들이 자유우파 시민들이 민초들로 인해서 무명인사들로서 자유우파를 혁명정신으로 정치 집단을 창당해내어야 한다. 국민의힘당의 그 명품 레벨, 그 상표를 들고 오려고 생각을 하지 마라. 물론 돈이 부족하고 어렵겠지만 우리 국민들이 십시일반으로 자유시민을 대표하는 정당을 만들어서 그리고 투쟁해야 된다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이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공산좌파는 김대중이 그 투쟁 노선을 선택하고 또 결국에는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서 김종필과의 DJP 연합으로서 정권을 장악함으로써 자기에게 헌신했던 사람들에게 무제한의 보답을 했습니다. 대가를 지불을 했다 이겁니다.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 김대중을 도왔던 광주 민주화 운동에 죽은 사람이라든 그 주변의 민주화 운동을 한 사람들은 자손들이 3대까지 모든 시험에 10%의 가산점을 받게 되어 있어요. 모든 것이 또 그러고 세금도 여러 부분에서 감면되고 온갖 특혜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력이 어떻게 김대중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게 지금 수백만이 됐습니다. 10만 명이 후손까지 늘어났으니까 그 세력이 자기들의 특혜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회는 이미 계급사회고 봉건사회가 돼버렸습니다. 개국 공신들이 지금 특혜를 받고 있는 겁니다. 김대중, 지금 이재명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에게 이재명은 엄청난 특혜를 줄 것이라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민주화 운동이라는 그룹이 만들어지면서 충성과 결집도가 높아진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김대중의 건의에 노무현이 저항하여 열린 우리당을 만들어서 김대중에 저항했습니다. 김대중은 그것을 역사의 흐름으로 받아들여서 수용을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민주당은 정치에 대한 기본 개념이 성립, 완전히 완성되어 있습니다. 결집과 충성도의 그룹화가 성공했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백두 혈통으로서의 계급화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위 상단 민초들이 그 상지도부들의 권위에 도전할 수 있는 역사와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공산좌파 민주당은 어떤 의미에서 결사체로서 계급으로서 혹은 진영으로서 거의 완성도가 완성에 이르렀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자유우파 정당은 혁명적인 우수한 인재인 박정희 전두환에 의해서 명맥이 유지되어 있으며 거기에 빌붙어서 벼슬 자리를 해먹는 부잣집 양반집 막내 아들들만 양성을 해서 전부 다 쫄병 비겁한 그런 놈들이지 최고 지도자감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대장으로서 이 작전을 수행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다 이겁니다. 지금 현재 그 농객으로서 유시민과 진중권을 북두시민혁명군은 자주 비교를 하는데, 유시민도 지식인으로서 행동보다는 말이 많은 사람이지만은, 말이 앞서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유시민은 좌파답게 어떨 때는 굉장하게 위험한 발언을 앞세우기도 합니다. 결정적인 순간. 그런데 진중권이라는 놈은 그런 죽음을 각오하는 발언은 하지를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그 두 사람이 조금은 좌파적인 성향을 가지는데 좌우가 갈립니다. 유시민이 조금 더 좌쪽에 있고 진중권은 우파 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아주 비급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지금 한동훈도 지금 저런 식으로는 이재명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목숨을 내놓아야 합니다. 김대중같이 싸워도 이길 똥말똥할 정도예요. 쉽게 말하면 예전에 김대중이 싸울 때에는 박정희 군사정부가 힘은 있었지만은 그 외 여러 가지의 정보라든가 통신에 대한 힘에 의한 관리뿐이었지만은 지금 민주당은 이 국민들을 다스릴 때 힘과 여러 가지의 방편들을 준비해 놓고 있기 때문에 그냥 흐지부지하게 저렇게 싸워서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박정희 때도 그런 식으로 싸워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자유우파 시민들이 자유한국을 살리는 길은 지금 현재 정치에 개입되어 있는 자유우파 정치인, 지식인, 유명인사 모두를 싹 쓸어버려야 됩니다. 가장 비근한 예로 정규재, 김진, 그 조갑제 이 사람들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구한말 국제정세가 흔들릴 때 지식인들이 비급하게 움직인 그 하나의 전형에 불과합니다. 지금 오늘의 한국의 혼란은 한국이 외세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다. 구한말과 똑같다. 친러파, 친중파, 친미파, 친일파들이 서로 뒤엉켜서 고종이 밤에 지하 통로로 러시아로 도망가는 그런 형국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거를 먼저 말씀드리면서 우리 국민들이 하루빨리 시스템으로 돌아가자. 그 인간의 나약한 그 지식으로 이 국민들을 구할 수 없다. 우리 국민들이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시스템화 해나가자. 지금 현재 이재명이 재판을 받지 않는 법 앞에 평등이 흔들릴 때 우리 국민들은 이 사회에 대한 신뢰와 미래에 대한 확정, 이런 불확실성에 불안해한다. 결국 그렇게 되면은 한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중국이 힘을 얻어가면서 중국과 미국과의 갈등이 한국의 국민들 정서에 굉장히 깊이 개입되어 있다. 이러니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자유우파가 어떤 대안을 내놓고 있는가. 무조건 친미국을 따르자. 이걸로 우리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새로운 정치 결사체를 만들어내야 된다. 지금 현재 한국의 자유우파의 정당 정치사는 역사가 없습니다. 영웅주의 인물 중심으로 이루어진 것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 한국은 해방 이후 약 100년간 우리가 노력해 왔지만 근대화에 실패했다는 것이 이번 대선에서의 결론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국민들의 미개성에 있다. 그리고 비급성에 있다. 지금 영웅주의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지금 현재 반일에 흔들리는 그 국민성 자체가 미개하다 이겁니다. 지금 일본에 여행 가는 사람이 한국에 예를 들어서 젊은 시절에 북두시민혁명군이 젊은 시절에 명동에 나가는 것보다 젊은이들이 일본에 가는 사람이 더 많다, 더 횟수가 많다는 것을 기억을 해본다면 지금 우리 국민들이 벌이고 있는 반일운동이 얼마나 허무맹랑하고 또 허구적이냐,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자유한국을 살리는 길은 지금 국민의힘당을 해체하고 새로운 정치 결사체를 만들어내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국민의힘당 내부의 움직임으로는 지금 정치 결사체로서 진영의 완성도가 높은 공산 반란 도둑대들을 이겨낼 수가 없다. 특공대를 조직하고 죽기로 싸워야 지금 이길동 말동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설득하겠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지금 이재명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공산 반란 도둑대들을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거를 지도할 수 있는 정치 결사체를 만들어내자, 이런 점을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가지 마치면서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의 영웅주의는 공산좌파들의 통치의 전형적인 하나의 형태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북한 체제와 한국은 지금 곧 똑같은 독재 체제로 돌아가는 우리 국민들의 나약성과 비급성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우리 자유우파 정당에서 자유우파 세력들이 새로운 자유우파 정당을 창당해 나가면서 새로운 정치운동을 벌여야 한다. 그래야만이 한국은 선진한국으로서 근대화를 성취시키고 선진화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